이번 십이월 첫 한파 속의 친구들과 함께 강화도 동쪽 해안 강화해협 옆 광성보 보루 안해루 성문 진지 손돌목 돈대 용두 돈대를 답사했습니다. 역사 어린 소나무 숲길이 돈대 요새 절벽 바다로 이어져 무척 인상적이었습니다. 여기는 바로 우리가 겪은 최초이자 유일무이한 미국과의 전투이고 서양의 우월한 화력 앞에 속절없이 패배한 신미양요 현장입니다. 그 신미양요는 고종 팔 년 천팔백칠십일 년 유월 일방적으로 통상을 요구하며 강화해협을 침투한 미국 함대에 의해 결국 초지진, 덕진진에 이어 광성보까지 차례로 함락당하고 조선 어재연 장군과 병사 오십여 명이 순국한 치욕의 전투를 말합니다. 저 하늘의 한 점 구름은 어구한 듯 싶구나. 햇살이 반짝이는 저 해물 눈부심은 그놈의 미국 배점 물보라일까 두렵구나. 예나 지금이나 통상도 상대를 설득하는 것이 인간 도리로세. 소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